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 열왕기하 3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구약 564쪽입니다. 열왕기하 3장 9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함께 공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북쪽 이스라엘 여호람 혹은 요람이라 불리는 왕이 남쪽 유다 여호사밧 왕과 에돔 왕 3개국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모압과 전쟁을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4절 보면 매년 20마리의 양털을 조공으로 바치던 이 모압이 아합 왕이 죽자 모압 왕 메사는 더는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지 않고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혼자는 이 모압과 전쟁할 자신이 없었고 그래서 유다와 에돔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세 나라가 연합군을 결성하여 모압을 침략하러 갑니다. 3개국 연합국이니 그 세력이 막강해서 거침없이 모압을 향해 진격합니다. 그러나 연합군은 광야에서 길을 잃었고 그리고 마실 물이 떨어져 말과 군인들이 쓰러져 가기 시작합니다. 전쟁은커녕 마실 물이 없어 죽어가게 됩니다. 다시 되돌아가려고 해도 돌아가는 길을 찾기 어렵고 또 이미 7일간 광야에서 헤맸기 때문에 모두 가다가 죽을 것입니다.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타는 목마름으로 쓰러져 갑니다. 분명히 비가 내리지 않는 계절일 것입니다. 이 절망의 때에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권능을 경험할지 오늘 다섯 번째 주일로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비로소 감추어졌던 우리 인간의 본성과 인격 그리고 신앙의 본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북쪽 이스라엘 왕 요람 왕은 물이 떨어지자 불평과 탄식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우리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전쟁을 하러 오면서 이스라엘 왕이나 혹은 믿음이 좋았던 유다 왕도 하나님께 이 전쟁을 해도 좋은지 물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했다는 말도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아합 왕의 아들 여호람 왕은 아버지 아합 때는 꼼짝도 못하던 모압 왕이 아버지가 죽자 자기를 무시한다는 인간적인 분노와 자존심으로 전쟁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남쪽 유다의 왕 여호사밧도 믿음이 있었으면서도 하나님께 물은 적이 없습니다. 그저 북쪽 여호람 왕과 인간적인 관계, 영토를 넓힐 수 있고 막대한 양터를 얻을 수 있다라는 이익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쟁도 해보지 못하고 결국 갈증으로 모두 죽어가는 지경이 되자 여호람 왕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자기들이 정치적인 욕망으로 전쟁을 일으켜 놓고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죽이려고 여기로 불러내셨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믿음이 있던 여호사밧 왕은 달랐습니다. 즉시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이 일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문제 해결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깨닫고 실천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능력과 노력이 끝나 이제는 절망, 포기밖에 할 것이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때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시작하도록 내 모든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한 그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 탓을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비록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때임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과 기도로 돌아가기 위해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 해결이 환경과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내야만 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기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분명합니다. 사방으로 막히고 그 어떤 희망도 없을 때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기도했는데도 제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때 저는 분명코 그래도 억지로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를 드립니다. 어떤 응답을 주셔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는 것이 내 뜻대로 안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는 것이 오히려 내게는 더 큰 은혜와 더 위대한 축복이 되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뜻이 거절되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러면 더 위대한 축복이 내게 주어질 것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시고 또한 준비하고 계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뜻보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 오히려 내게도 더 위대하고 놀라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고 복잡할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된다면 오히려 그 고난과 시련은 정말 이제껏 없었던 위대한 축복과 권능의 시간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유다 왕과 이스라엘 왕이 직접 엘리사 선지자를 방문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북쪽 이스라엘 왕 여호람 왕을 보자마자 남쪽 유다의 왕의 얼굴과 그의 믿음을 보지 않았다면 여호람 당신은 벌써 끝났고 하나님께서 쳐다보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래도 여호사밧의 믿음 덕분에 나머지 왕들과 군사들도 사는 줄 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조직이나 어느 가정에도 그 사람 때문에, 누군가 그 한 사람의 믿음과 기도 때문에 그 조직과 교회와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아닐지라도 누구 한 사람만 깨어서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들으려고 애쓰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는 사람, 그 한 사람만 있다면 그 사람 때문에 모두가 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여러분 가정에서 또는 여러분의 교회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바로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사가 거문고 연주자를 불러오라고 합니다. 그 거문고 연주와 함께 엘리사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감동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됩니다. 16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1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해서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그런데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이런 일쯤은 하나님께는 식은 죽 먹기보다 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께 집중했더니, 환경과 조건을 벗어나 하나님께 집중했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광야 메마른 골짜기에 곧 물이 가득 채워질 터이니 그 물이 흘러내릴 그 물을 받을 수 있는 도랑을, 개천을 넓게 그리고 아주 많이 많이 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으로 돌아갔더니 생명수가 흘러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과 삶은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갈 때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실천하게 되는 것은 물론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아니, 정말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당장 목이 말라 갈증으로 죽어가는데 더 땀을 흘려야 되고 몸 안에 남아있는 수분을 더 빨리 줄어들게 해서 죽음을 재촉하는 일이 그 뜨거운 태양볕에 나가 도랑을 파는 일이 될 것입니다. 사람이 탈수 현상이 일어나 죽게 되면 빨리 시원한 그늘에 누이고 가능한 한 몸을 움직이지 않아야 땀을 한 방울이라도 흘리지 말고 버텨야만 조금이라도 생명을 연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어마어마하게 뜨거운 태양이 내리쪼이는 광야, 그리고 비가 전혀 내리지 않는 계절일 것입니다. 혹시 남은 물이 있다면 모아서 몇 명의 군사들에게 주어서 빨리 고향에 가서 마차에 물을 싣고 오게 하고, 나머지 병사들은 그늘에서 절대로 움직이지 말고 땀 한 방울 소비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야 살아남을 수 있는 것, 이것이 인간적인 현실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더 빨리 죽음을 재촉하게 하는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땅을 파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비가 내리는 계절도 아닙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분명히 말합니다. 바람도 구름도 비도 내리지 않지만 물이 가득 채워질 것이란 그런 말씀입니다. 상식적으로 비가 내리지 않았는데 어디서 물이 생깁니까? 또 이 이스라엘과 또는 유다와 또는 에돔의 군사들은 칼과 창을 들고 전쟁하러 온 거지 땅 파러 온 것은 아닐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땅 파러 온 것이 아니기에 땅을 파는 연장 도구가 없어서 물이 흘러갈 도랑을 그것도 많이 판다는 것은 더더욱 힘겨운 일입니다. 그 도랑을 조금이 아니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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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는 것입니다. 넓고 깊게 커다란 도랑을 아주 많이 파라는 것입니다. 정말 죽음을 재촉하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인간적으로 어떻게든 물을 아끼고 땀을 한 방울이라도 덜 소비하면서 목숨을 부지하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위 그늘에서 쉬는 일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메마른 광야 사막에서 그 뙤약볕 아래서 남은 땀을 흘려 개천을 열심히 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의 비가 쏟아지는 것을 보고 그때 가서 물을 저장할 도랑을 파고 연못을 파는 것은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생수를 콸콸 흘려보낼 예정이니 그 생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수, 은혜의 단비를 받을 수 있는 도랑을, 저수지를 많이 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 약속을 먼저 주시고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시키고 그리고 그 후에 복과 은혜를 쏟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도 배를 미리 만들지 않고 비가 내리기 시작한 다음에 배를 만들기 시작한 사람은 모두 다 죽었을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의 스승이었던 엘리야 선지자 시절에도 극심한 가뭄과 흉년으로 곧 죽을 날을 기다리던 사르밧의 한 과부와 아들, 마지막 남은 밀가루 빵을 선지자 엘리야에게 내놓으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이유는 그 집에 사람의 마지막 남은 사람의 밀가루를 거두어 버리시고 하나님의 밀가루와 하나님의 기름이 넘치게 해 주시려고 사람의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 것입니다. 먹고 죽을 마지막 빵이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모두가 살아나는 위대한 축복의 밀가루와 기름이 됩니다. 마지막 밀가루를 하나님께 희망을 이루는 도구로, 하나님께 믿음의 도구로, 순종의 도구로 마지막 밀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렵게 말하지 않고 쉽게 말합니다. 여러분, 용서하시고 들으십시오. 그까지 마지막 물 한 모금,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움큼, 그거 먹고 마시고 하루 이틀 더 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땅을 파다가 하루 이틀 혹시 일찍 죽으나 매한 가지 아니겠습니까? 하긴 여러분, 어떤 사형수가 사형장으로 끌려가면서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뻔 했을 때 외친 말이 있다고 하죠. 하마터면 일찍 죽을 뻔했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어차피 희망이 없고 죽을 것이 분명하다면 그래도 우리는 마지막 우리의 모든 기대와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 보자는 것입니다. 해보십시다, 여러분. 오늘 본문 다음 장 4장에서도 그렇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자기 제자의 부인이 빚을 많이 지고 아들들이 노예로 끌려가게 되자 가서 빈 그릇을 빌려오되 많이 빌려오라고 명령합니다. 적게 말고 많이 많이 그릇을 빌려오라는 것입니다. 두 아들이 빚으로 끌려가게 되어서 돈을 요청하러 왔는데 내린 명령은 사람들 집집마다 다니며 그릇을 많이 빌려다 놓으라는 것입니다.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릇을 빌려오라는 그 말씀의 이유는 준비한 그릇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채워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왜 도랑을 파라고 하십니까? 그 도랑을 통해서 생명수를 가득가득 흘려 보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그릇을 준비하라고 합니까? 그 그릇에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과 생명을 채워주시려고 그릇을 빌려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많이 파고 왜 많이 그릇을 준비하라고 하실까요? 많이 채워주시려고 많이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남은 땀방울, 비록 바람도 없고 구름도 비도 내리지 않지만 하나님의 생명수를 가득 가져오는 마지막 땀방울, 마지막 밀가루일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땀방울이 수만의 군대를 마시고도 남게 하는 생명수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어린아이의 그 보리빵 5개가 어른 5,000명도 먹고 남는 어마어마한 기적으로 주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삶을 드렸을 때 세 사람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먹고도 남는 넉넉한 은혜로 부어지십니다. 여러분, 희망이 없으십니까? 그 마지막 밀가루와 여러분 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더 위대한 역사와 권능을 이루는 축복으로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골짜기에 가득 찬 물, 결국 이스라엘과 유다의 군인들에게는 생명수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적군인 모압 군인들에게는 그 골짜기에 고인 물이 피처럼 보여져서 여호사밧의 군대가 승리하게 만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뒤에 읽지 못했습니다만 3장 20절 이하에 보면 적군 모압 군인들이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 보니 골짜기에 물이 가득해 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떠오른 붉은 태양빛 때문에 그 저수지가 붉은 빛으로 보입니다. 분명히 어젯밤까지 비 한 방울 내린 적이 없는데 골짜기에 붉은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은 필시 세 나라가 갑자기 서로 싸워서 그들이 흘린 피가 이 골짜기에 가득하구나.
저 정도 피가 가득 고인 정도면 아마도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의 군대들은 거의 남지 않았고 다 죽었을 것이다. 이때 쳐들어가자. 그렇게 교만함으로 쳐들어갔다가 처절하게 패하고 이스라엘과 유다, 에돔 연합군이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이 난국을 하나님이 넉넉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위대하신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 여호와가 여기 있다 말하노라 선포하십니다. 내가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알고 있고 내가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시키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나를 살리기 위해 내 대신 죽으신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메마른 우리의 심령에 은혜의 통로를 크고 많이 시원스럽게 파 놓읍시다. 비록 바람도 비도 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그런 것이 없어도 하나님에게는 식은 죽 먹기보다 쉬운 그 놀랍고 위대한 역사가 우리가 파놓은 믿음의 골짜기, 기도의 그 골짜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수가 넘치도록 채워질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거문고를 타면서 감동을 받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전쟁에 나왔지만 이제 여호사밧 왕과 모두가 아침 예배를 드립니다. 그 처절한 죽음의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뜻을 들었고 그리고 그들은 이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20절입니다. 아침에 미처 소제 드리기 전에 물이 에돔편에서부터 흘러나와 그 땅에 가득하더라. 아침에 그 전쟁터에서 죽음, 목말라 죽음으로 쓰러져가는 그 자리에서 예배를 회복하게 됩니다. 메마른 에돔 골짜기에 생수의 강이 흐르기 전에 먼저 선지자와 이스라엘 또는 유다 에돔 왕의 가슴 속에 믿음의 도랑이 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골짜기에, 믿음의 골짜기에 말씀의 도랑이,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흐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샘이 터졌고 눈물샘이 터졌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 잠시 떠났던 그 말씀이 그들의 영혼에 먼저 흘렀을 때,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생수의 강이 넘쳐 흘렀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참으로 메마른 위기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또다시 우리의 문제 해결은 떠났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영혼과 삶에 먼저 흘러야만, 기도가 흘러야만, 우리의 회개의 눈물이 흘러야만, 하나님의 뜻을 회복해야만 우리의 이 메마른 골짜기에 생명의 은혜가 가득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이 없어서 기갈로 죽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죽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에 먼저 찬양이, 먼저 감사가, 먼저 예배가, 먼저 기도가 흐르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이 먼저입니다. 이 순종의 도랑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메마른 삶 속에 은혜의 강물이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먼저입니다. 먼저 우리의 이 메마른 영혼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 도랑이 파지게 하시고, 말씀이 흐르게 하시고, 순종이 흐르게 하시고, 예배와 찬양과 감사가 먼저 흐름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위대한 생명의 은총이 넘쳐 흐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